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변압기 절연 내력 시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 그림 많이 익숙하시죠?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런 그림이 나오면 정말 어려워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한 강의에 여기 나올 수 있는 문제를 다 다뤄드릴 테니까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, 전류계 설치 위치를 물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일반적으로 뭐 여기 일 번, 뭐 여기 이 번, 여기 삼 번, 여기 사 번, 여기 오 번 이렇게 주어집니다. 전류계 설치 위치는 어떻게 기억하시냐면은 무조건 입구에 가까이 있는 것. 네, 여기가 입구잖아요. 그러니까 입구에 제일 가까이 있는 게, 있는 게 뭐죠? 일 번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, 그 다음 두 번째는 브이 원. 그러니까 여기 걸리는 전압을 측정을 했을 때 몇 볼트가 나오냐입니다. 일단 문제에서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어, 기본적으로 최대 사용 전압이 나옵니다. 네, 보통 최대 사용 전압은 육천구백 볼트로 나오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네, 그 설비 시간에 배웠겠지만 지금 칠천 볼트, 그러니까 칠 킬로볼트 미만이기 때문에 어, 절연 내력 시험을 하기 위한 시험 전압을 구하기, 구하기 위해서는 육천구백에다가 뭘 해주면 되죠? 일 점 오 배를 해주면 되죠. 그러면은 이 값이 만 삼백오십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 값은 여기에 걸리는 전압을 만 삼백오십 볼트가 됩니다. 문제에 따라서는 최대 사용 전압을 주지 않고 그냥 시험 전압이 만 삼백오십 볼트이다 라고 줄 때도 있으니까 어, 그때는 굳이 이런 과정이 필요가 없겠죠. 네, 그리고 여기서 잘 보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. 바로 이 부분인데요. 이게 자세히 보면 얘랑 얘랑 병렬 연결인 게 보이신가요? 지금 보시면은 이 점과 이 점 사이, 그러니까 지금 얘 연결이 된 게, 그러니까 이 친구는 지금 요렇게 요렇게 연결이 돼 있죠. 근데 결국 요 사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, 이 친구는 이렇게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둘 다 이제 브이원인 거죠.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그리면은 지금 보라색 친구가 이렇게 돼 있고 빨간색 친구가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. 근데 이 빨간색 친구를 지금 요렇게 당겨 가지고 요 당겨 가지고 요렇게 된 거니까 이게 두 개가 병렬이 된 걸 아셔야 돼요. 그리고 똑같아요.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은 요 친구도 요 그 지금 얘랑 얘도 얘랑 얘도 병렬이에요. 똑같죠? 지금 얘는 지금 요 사이 전압이 걸리겠죠? 지금 얘한테 걸리는 전압이 얼마죠? 만 삼백오십 볼트예요. 그리고 이 둘이한테 이 둘이한테 걸리는 전압도 지금 보시면은 만 삼백오십입니다. 따라서 여기 걸리는 전압이 얼마죠? 똑같다는 거죠. 만 삼백오십. 그러니까 이것도 병렬이니까 여기 걸리는 건 얼마라는 거죠? 여기 걸리는 것도 만 삼백오십이라는 겁니다. 그렇죠? 자, 그러면은 지금 브이원에 걸리는 전압은 뭐죠? 어차피 여기 걸리는 전압이나 여기 걸리는 전압이 뭐죠? 같죠? 그리고 여기 걸리는 전압이 브이원이겠죠? 얘 두 개가 병렬로 연결돼 있으니까. 예, 실제로는 이렇게 연결된다. 이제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. 그러니까 이렇게 둘이가 병렬 연결돼 있고 여기 이렇게 전압계가 있는 겁니다. 왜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그게 중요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자, 이 값을 이분의 일로 나눕니다. 그러면 지금 여기 걸리는 전압이 나오겠죠? 그럼 여기 걸리는 전압은 만 삼백오십에 이분의 일이 걸리겠죠. 그리고 변압비를 곱해주면은 그러니까 만 삼백오십에서 이분의 일에서 변압비 더 작아지는 거니까 삼백분의 백오 이렇게 해주시면 이 값이 팔십육 점 이오 볼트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도 팔십육 점 이오 볼트고 여기에도 팔십육 점 이오 볼트고 병렬이니까 여기에도 팔십육 점 이오 볼트가 나온다는 겁니다. 네, 아시겠죠? 네, 그리고 브이투에 걸리는 전압을 또 구하러 갑니다. 아까 전에 뭐라 했죠? 얘랑 얘랑 병렬이라고요. 그리고 여기는 아까 만 삼백오십 볼트가 걸린다 했죠? 그러니까 여기도 만 삼백오십 볼트가 걸리고 여기도 만 삼백오십 볼트가 걸린다는 겁니다. 그럼 피티니까 브이투 여기서 지금 이렇게 되어 있다고 생각해서 어 뭐지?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는데 생각을 해보세요. 피티는 큰 전압을 작은 전압으로 바꿔서 측정을 할 수 있게 해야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브이투에 당연히 작은 전압이 유-, 그 측정이 돼야겠죠. 그러니까 지금 여기 만 삼백오십 볼트가 흐르고 피티비는 당연히 이렇게 곱해줘야겠죠? 왜 여기 작은 전압이 측정돼야 되니까. 그러면 백삼 점 오 볼트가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피티의 목적을 물어보는데요. 당연히 피티의 목적은 여기 절연 내력 전압이 지금 아까 만 삼백오십 볼트였잖아요. 그러니까 P 시험기에 이 절연 내력 전압이 얼마인지, 그러니까 만 삼백오십 볼트를 측정하기 위해 이제 피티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, 어, 대전압을 고전압을 저전압으로 바꿔서 여기서 측정을 해서 아, 지금 절연 내력 시험 전압이 만 삼백오십 볼트라는 거를 알려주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 이 밀리암페어의 역할은 뭐냐면은 전류계죠. 그러니까 보시면 밀리암페어니까 되게 작은 전류, 그러니까 누설 전류를 예, 측정하기 위해서 이거를 달아놓는 겁니다. 네, 그리고 이런 문제의 유형도 있습니다. 이게 십삼 년도 이 회차인데요. 충전 전류를 구하라고 합니다. 이렇게 아이씨를 구하라고 해요. 근데 여러분들이 또 이걸 공식을 이렇게 외우시잖아요. J인데 오메가 C E 이렇게 외우시잖아요. 그러니까 E에 대지전압이니까 선간전압의 루트 삼이니까 오천에, 오천 볼트거든요. 오천 볼트인데 오천 볼트에다가 왜 루트 삼을 안 나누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, 그러니까 이거를 이게 외우시면 안 되고 이거는 그냥 단순한 거예요. 여러분 회로에서 그냥, 그냥 이렇게 있고, 자, 이렇게 있는데 이제 뭐 요런 경우에요. 요런 경우고 지금 오천 볼트가 걸린 거예요. 그리고 여기가 C가 있죠. 그러면 요 아이씨는 어떻게 구합니까? V는 아이알, I는 R분의 V니까 J 오메가 C분의 일분의 오천분의 일 이렇게 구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거랑 그냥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그냥 이거는 예, 이 파이 F, F는 아마 상용주파수 육십이 주어질 겁니다. 곱하기 네, 아마 C는 일 뮤 일 마이크로 패럿이 주어지니까 이거는 문제 보시면 돼요. 십 마이너스 육 승. 그리고 E는 뭐다? E는 그냥 오천이다. 네, 이게 답이 일 점 팔팔 암페어가 나옵니다. 그리고 또 전류계에 흐르는 또 전류를 얼마인가 물어봅니다. 아까 전에 제가 얘랑 얘랑 뭐라 했죠? 병렬 연결이라 했죠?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지금 현재 여기 충전 전류가 얼마라고 했죠?
일 점 팔팔 암페어가 흐릅니다. 그러니까 이 충전 전류가 여기서 일 점 팔팔 암페어, 여기서도 일 점 팔팔 암페어, 여기서도 일 점 팔팔 암페어가 흐르겠죠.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여기가 일 점 팔팔 암페어가 흐르는데, 자, 이게 변압기에 의해서 이렇게 넘어가면은 여기는 몇 암페어가 흐를까요? 여기는 일 점 팔팔 암페어인데, 네, 반대로 들어가겠죠. 전류는 커지겠죠. 그러니까 삼천삼백 나누기 백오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얼마다? 오십구 점 영팔 암페어가 되는 겁니다. 그럼 여기도 아까 얼마가 흐른다 했죠? 여기도 맹, 여기도 일 점 팔팔 암페어가 흐르죠. 변압비 똑같죠? 그러면 어떻게 된다? 여기도 오십구 점 공팔 암페어가 흐르는 겁니다. 그럼 요렇게 가서 요렇게 가서 요렇게 만나겠죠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여기 두 개가 합쳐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단 문제에서는 그 전, 전류계가 여기 주어져 있긴 합니다. 뭐 어쨌든 간에 여기 이렇게 두 개가 합쳐지면은 어떻게 되죠? 오십구 점 영팔의 두 배가 되겠죠. 여기서 두 개가 합쳐지니까요. 따라서 이해하시면 백십팔 점 일칠 암페어가 됩니다. 네, 오늘 제가 다 설명했던 문제들은 아마 여기서 낼 수 있는 문제들은 아마 전부일 거예요. 네, 이거 한번 복습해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